서울 중구 신당역은 2호선과 6호선이 지나가는 환승역입니다. 그런데 2호선과 6호선 출구거리는 가깝지가 않아요. 좀 과장하면 별개역이라고 해도 그럴 수 있겠다 싶은 환승거리입니다. 그만큼 생각보다 신당역 상권이 넓습니다. 아무래도 2호선 이용객이 많은 관계로 2호선 출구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돼 있고, 오늘 빌딩에이스 빌스TV에서는 신당역 2호선 출구 인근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 소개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부터 볼게요.
대지 면적은 167.80제곱미터, 용도지역은 노선상업지역입니다. 연면적은 611.60제곱미터입니다. 층수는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이고 승강기는 한 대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5대 가능합니다.
노선상업지역입니다.
대로변은 상업지역이고 그 뒤가 3종 일반지역입니다. 두 개가 섞여있는 형태입니다.
대로변 옆으로 작은 길을 끼고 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주변 건물들 중 보면 노후화된 건물이 많은데 이 건물은 22년 5월에 대수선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네, 원래부터 건폐율이 91%고 용적률은 364.5%를 사용하고 있어서 신축보다는 대수선으로 건폐율, 용적률의 이점을 그대로 살린 건물입니다.
용적률은 거의 준주거에 해당하는 수치이고 건폐율은 대지를 거의 덮은 경우인데, 그래서 작은 평수에도 층별 사용 면적이 46평이나 됩니다. 거기에 리모델링까지 완료해서 완전 깨끗한 거고요. 3층, 4층은 공실인 형태죠.
매각 때문에 일부러 비워두시는 것은 아니고요. 현 건물주께서 업종을 가려받으시는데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들어오려고 하는 임차인은 맞습니다.
전층 임대차가 완료되었다고 가정하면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요?
기존 임대료로 대입했을 경우 월 2,300만 원으로 3.8%의 수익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많은 설명 중에서 저는 노선상업지역이라는 이 조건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오늘은 신당역 초역세권 대로변 노선상업지역에 위치한 대수선 완료된 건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건물 소개드리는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